반갑습니다. 와. 주량이요? 한 소주 2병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컨디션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맥주는 그냥 계속 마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술 버릇이요? 귀가 본능, 그거랑 자는 거 두 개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쉴 땐 좀 자주 마시는 편이에요. 촬영할 때는 쉬는 날에 좀 마시는 편이고 거의 혼술이에요. 그러니까 뭐 막 취할 정도로 마시는 건 아니고 그냥 잠 잘 잘 수 있을 정도만. 안주를 안 먹어요. 거의 물이랑 같이 먹어요. 이렇게 붓는 게 좀 싫어가지고 그냥 나트륨 조절 같은 거? <laughs> 술 먹을 때 살 제일 많이 찌잖아요. 제가 끝난 지 한 일주일 됐는데요. 솔직히 아직 좀 실감이 안 나요. 아직도 뭔가 현장에 가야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래서 요즘에도 새벽에 깨더라고요. 그냥 몸이 저절로. 많이 아쉽죠. 촬영할 때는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 힘들어서 언제 끝나나 싶기도 했는데 막상 끝나니까 되게 그 현장이 아련하고 선배님들도 너무 보고 싶고 그리고 워낙 너무 친했어가지고 부담이 많이 됐죠. 1 제작팀이랑 심지어 선배님들까지 다 똑같이 출연하시는데 딱 특정 인물들만 바뀌는 그런 케이스였잖아요. 1과 2가 비교 대상이 될 수밖에 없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저 또한 1회 애청자였기 때문에 선배님들 잘해주신 모습을 보고 내가 저거를 폐 안 끼치고 할 수 있을까, 잘 이 돌담병원에 스며들 수 있을까 되게 고민이 많았죠. 근데 다행히 감독님도 그렇고 작가님도 그리고 선배님들도 너무 응원해 주셔가지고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상상하던 그대로였어요. 큰 반전은 없었고요. 선배님을 딱 처음 만났을 때가 작가님이랑 감독님이랑 미팅한 자리였거든요. 낚시를 하고 오셨나 봐요. 한 3일 정도? 낚시 차림 그대로 오셨더라고요. 되게 자유분방하시게 환하게 웃으시면서 들어오시는데 그때부터 긴장이 확 풀렸거든요. 어려운 선배님이잖아요. 저보다 한참 선배님이시고 저도 보면서 컸기 때문에 실제로는 정말 다정다감하시고요. 진짜 약간 아버지같이 포근하세요. 말이 되게 느리시고 계속 얘기를 듣게 돼요. 사부님이랑도 싱크로율이 꽤 비슷해요. 그냥 의사만 아니었을 뿐이지, 그러니까 실제 말하는 투랑 사부님 투랑 되게 똑같아요. 제가 이제 대본을 읽으면서 처음에 우진이랑 저랑 어디가 비슷할까, 닮은 구석이 뭐가 있을까. 우진이가 어쨌든 어렸을 때부터 되게 고단한 삶을 살았고 불우한 환경에서 뭐 가족 동반 자살도 있었고 되게 힘겹게 고군분투하면서 커왔는데 어렸을 때 힘든 시절 때문인지 지금 현재 되게 큰 벽, 바운더리가 생겼더라고요. 선을 딱 그어놓고 덜도 더도 잘하지 않는 자기만의 공간이 있는 그런 친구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 또한 인간관계에 있어서 신뢰를 그렇게 잘하지는 못하는 편이에요. 다가가기도 어려워하고 사람들이 제가 먼저 다가가는 것도 좀 힘들어하고 저만의 확실한 기준이나 철학, 저만의 세계가 딱 있는 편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비슷하다고 많이 느꼈어요. 이런 부분은 약간 우진이의 고독함이나 좀 자기만의 약간 외딴섬에 떨어진 그런 느낌? 잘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대본에 대한 자신감은 있었어요. 강은경 작가님이 너무 글을 잘 써주셔가지고 이거는 너무 재밌다, 정말 나만 잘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이렇게까지 될지는 몰랐죠.
원래 방송하기 그 전에 라디오 나가서 홍보하러 나갔었거든요. 시청률 공약을 한 10% 정도밖에 안 했었거든요. 그 정도면 적당하겠다 싶어서 한 건데 첫날 바로 넘어가지고 무슨 노래 할 거냐고 전화가 오더라고요. 진짜 감사하죠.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낭만 닥터 1의 팬분들, 두 번째로는 강은경 작가님과 이제 유인식, 이길복 감독님의 재결합. 워낙 저도 팬이었고 항상 즐겨 보던 드라마들을 써주시고 촬영을 해주셨기 때문에 두 분의 공이 되게 컸다고 생각했고요. 한석규 선배님이 이제 중심을 되게 잘 잡아주신 것 같아요. 이 드라마가 어쨌든 메디컬 드라마인데 휴먼 코드도 있고 로맨스도 좀 적절히 섞여 있잖아요. 이 균형이 되게 중요한 작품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 중간에서 중심을 정말 잘 잡아주신 것 같아요. 주현 씨와 민재 씨의 약간 너무 귀여운 그 알콩달콩 커플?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진이와 은재의 약간 성장 과정기. 저도 세다는 얘기 들었을 때 딱 키스씬을 떠올렸는데 그 전까지 센 게 많이 없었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은재와 우진이 진도가 너무 안 나가서 답답하시는 분들도 봤고 저도 연기하면서 좀 답답했고, 마지막 키스씬은 세기는 셌죠. 다들 작정했었어요. 맨 막신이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이 드라마 촬영 씬에 답답했잖아요. 선을 막 넘느냐 안 넘느냐 이러면서 다들 약간 고대했던 것 같아요. 빨리 선을 넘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무 아주 그냥 제대로 넘어버리자 라는 마음으로 막 조명도 진짜 말도 안 되게 이렇게 막 해주시고 기다림의 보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시즌 3요? 불러만 주신다면 당연히 저는 우진이가 더 할 얘기가 있을까요? <laughs> 이미 성장을 다 하지 않았나. 사실 되게 설렜어요. 저는 형이 나온다고 했을 때. 제가 서른 같이 했을 때는 한 2년 전인데 삼촌 조카로 나왔었거든요. 11살 차이였고 심지어 되게 애지중지하고 사랑하는 그런 사이였어요. 이번에는 2년 선배긴 하지만 약간 적대적인 느낌도 좀 있었고 스파크가 분명히 튀겠다 그 생각이 들었거든요. 대본을 보면서. 되게 오랜만에 만나는 거기도 하고 같이 오랜만에 연기하면 어떨까, 되게 재밌겠다 이런 생각으로 만났죠. 사실 처음에 이제 반응이 보잖아요. 댓글 같은 거 보면 되게 많이 발전했다, 잘한다 뭐 이런 식으로 댓글을 좋게 써주시면 제가 거부했어요. 뭔가. 그러니까 제가 공감이 안 가더라고요. 제대로 보신 거 맞나? 내가? 물론 그분의 의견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불만족스러웠기 때문에, 그리고 부족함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공감은 못했어요. 댓글. 그러니까 칭찬들과. 근데 이 댓글처럼 내가 돼버리자, 이 댓글에 걸맞은 연기를 하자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자극제처럼 약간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뭔가 확실한 계기라기보다요, 낭만닥터 팀에 스며들면서 특히 한석규 선배님 보면서 많이 배웠는데요. 연기를 대하는 자세나 태도, 거기에 관한 진중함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선배님을 보고 있으면은 진짜 열심히 하시거든요. 계속 고민하고 노력하는 게 보이세요. 현장에 제일 먼저 오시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이렇게 오래되신 선배님도 열정적으로 연기를 하시는데 후배인 제가 안 따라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차츰차츰 변했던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전에 연기를 가볍게 생각했다는 건 아니지만 몰랐던 세계를 발견한 느낌이에요. 기억이 잘 안 나요. 제가 좀 쉼이 없이 꾸준히 일을 한 편이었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시간이 지나가 버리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는 느낌? 근데 되돌아보면 너무 중요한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의 제가 있기에 없었으면 안 되는 시간들, 이게 작품을 하나하나 할수록 보이는 게 많아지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시야도 넓어지고 그러면서 부족함도 더 발견하고 그러면서 차츰차츰 조금 조금씩 배워나가는 것 같아요. 그동안 못 잔 잠 다 잤고요. 집에서 뒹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사실 고양이를 키우는데 잠깐 맡겨놨었거든요. 촬영 때 못 챙겨주니까 데려와가지고 집에서 그냥 고양이랑 놀고 밖에 나가기도 좀 애매하고 해서 책이 재밌더라고요. 책을 많이 읽진 않는데 책에 좀 취미를 붙여보려고 하고 있어요. 제일 최근에 끝낸 거는 이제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이라고 있는데 고전이거든요. 쉽게 읽혀가지고 뻔한데 잊고 사는 얘기들, 그러니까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되게 유익한 정보들이 많더라고요. 심지어 책 첫 부분에 막 instruction이 있어요. 이 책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두 달에 한 번씩은 다시 꼭 읽어야 되고, 이 책을 꼭 눈에 보이는 곳에 놓아야 되고, 한 챕터를 읽으면 다시 돌아가서 처음부터 다시 읽어야 되고, 그냥 읽게 되면 재미로밖에 안 보는 거다. 교과서 같아요. 약간 흥미로워서. 네, 뭐 좋아해 주시죠. 뭐 이제 월화 때 뭐 보냐, 그냥 간단하게 수고했다. 자주 연락을 하는 편은 아니어서 잘 봤다 뭐 이런 식으로 응원해 주시고. 가족한테 인정받고 싶은 건 잘 모르겠고요. 저는 약간 제 자신한테 인정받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마 평생 안 될 수도 있어요, 사실. 저는 만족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해서, 그러니까 알면 알수록 많이 보이더라고요. 제가 배우로서 해야 될 것도 너무 많고 부족한 것도 너무 많고 아직 갈 길이 멀다. 이게 재밌는 게 한석규 선배님이 얘기해 주신 게 하나 있는데, 연기는 잘할수록 재밌다라는 거예요. 당연한 말이기도 한데 그냥 나도 되게 재밌어 보고 싶다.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즐겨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빨리 잘하고 싶은 마음에. 선배님이 항상 처음 이렇게 배우분들 만나면 제일 먼저 물어보시는 말이 이거예요. 왜 배우가 됐냐? 어떻게 하다 연기를 하게 됐냐? 모든 선배님들한테 다 물어보셨어요. 전 사실 처음에는 정말 솔직하게 재밌어 보여서 그냥 멋있어 보여서 그렇게 시작은 했지만 알면 알수록 얼마나 매력적인지 이제 알게 됐고 빠지게 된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죠. 베트남, 그쵸. 아예 처음 갔던 거였어요. 맑았어요, 느낌이. 그때 날씨도 좋았고 공기도 뭔가 좋은 것 같고 높은 빌딩들이 많이 없는 지역으로 갔거든요. 그래서 뭔가 탁 트인 느낌이 좀 드는. 처음에는 어떻게 날 알지? 되게 감사했죠. 소리 지르면서 막 환영해 주셨거든요. 나 잘하고 있구나.
촬영을 하다 보면 거의 세트에밖에 없어요. 5개월 동안 거의 세트에 살았던 것 같은데 SNS 같은 거 보면 조금 느끼긴 해요. 근데 확연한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한 130만 정도 늘은 것 같은데 확실히 응원해 주신 분들이 많아졌더라고요. 근데 막 알아봐 주시면 기분이 좋죠. 사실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영화 하고 싶었어요. 드라마는 제가 느꼈을 때 잘은 모르지만 좀 급한 감이 좀 있어요. 제작 기간도 짧고 또 반대로 같은 제작 기간에 2시간이라는 응축된 스크린 타임을 맞춰서 촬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더 뭔가 더 고민할 수 있는 시간도 있고 여유도 있고 확 몰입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선배님들 얘기 들어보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큰 스크린으로 제 모습 보는 것도 궁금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저도 얘기만 들었는데 제가 지금 끝난 지 일주일 됐는데 끝나고 일주일 동안은 그냥 아예 안 본다고 했었거든요. 좀 쉬려고. 이제 뭐 내일쯤부터 시작해서 한번 보려고요. 요즘에 드는 생각은 좀 이 인물을 보면서 내 안에 이 사람이 있나, 비슷한 점이 있는지 없는지. 제가 연기하는 거니까 너무 딴판인 성격을 연기하려면 힘들다기보다는 제가 더 잘 아는 부분이 있는 역할이 있으니까 저는 빨리 하고 싶어요. 촬영 끝나는 게 되게 아쉬웠던 게 현장이 너무 좋아졌어요. 아침마다 설레고 지금은 쉬는 것보다 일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불안해요. 그러니까 예능을 나가면 제가 아닌 모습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근데 그 모습들이 나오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 많이 부끄러운가 봐요. 그러니까 뭔가 제 자신을 보여주기가. 그래서 자꾸 없는 제 모습을 만들어내고 그 과정이 너무 싫더라고요. 제가 좀 진지충이에요. 진짜 재미없고요. 너무 뭔가 해야 될 것 같은 예능들은 부담스럽고 그냥 제가 아닌 모습이 나오는 게 싫은 거죠. 진짜 리얼한 게 공개되면 괜찮아요. 연애요? 연애는 안 한 지 몇 년 됐고요. 사실 생각도 없어요. 그냥 지금은 오로지 제 자신한테 집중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꿈이라기엔 너무 장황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번에 많이 느꼈어요. 응원해 주시는 만큼 잘하고 싶다. 기대하시는 만큼 그 기대에 부응하고 싶다. 정말 계속 열심히 연기하려고요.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